죽을사람.
네, 죽을사람. 눈동자가 좀 풀려 있어요. 헛소리, 헛말, 헛게 보이기 시작을 하고. 아, 돌아가시기 일주일 전에 목욕을 시켜달라고 했는데 그 집안을 막 후다닥 후다닥 막 뛰어다니기 시작을 하는 거야. 저기 도깨비불 쫓아온다고. 막 시커먼 것들이 막 있다고 막. 그리고 한 일주일 뒤에 그분이 돌아가셨거든요.
어, 선생님, 죽을사람.
네. 네, 죽을사람.
어, 이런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어떤 증상들?
죽을 사람이나 단명할 사람, 아니면 뭐 자살하기 직전, 아니면 몸이 아프신 분, 뭐 여러 가지 그분들 현상을 보면요. 일단 첫 번째는 눈동자가 좀 풀려 있어요. 우리가 이렇게 초롱초롱한 눈이면 좋겠지만 <laughs> 눈동자가 좀 풀려 있다. 그리고 헛소리, 헛말, 헛게 보이기 시작을 하고, 그리고 이제 가족이나 어느 누군가가 꿈을 꾸기도 합니다. 먼저 갔던 뭐 예를 들어서 할머니가 어, 오라 그런다든지, 아니면 너는 지금 이 강을 건너지 마라 그런다든지, 가족 중에 누군가가 저승사자가 막 보인다든지, 어, 우리 집에 무슨 어떤 안 좋은 기운이 올 것 같아, 누군가가 죽을 것 같아, 뭐 이런 게 온다든지, 그런 징조를 예, 느낄 수 있고 볼 수 있어요. 제가 한 가지 예, 또 썰을 한번 얘기해 볼까요? 제가 아시는 분이에요. 지금은 돌아가셨어요, 그분이. 그 집 아들이 그분 아버지가 아프셨는데, 아, 돌아가시기 일주일 전에 갑자기 목욕을 시켜달라고 그러더래요.
목욕이요?
목욕을 시켜달라고 했는데 먹고 사, 아빠 대신 먹고 살려고 하다 보니까 바쁘셔가지고 못 해드렸던가 봐요. 그런 징조와 그 다음에 무슨 얘기를 또 했냐면, 어느 날 갑자기 막 한, 그 집안을 막 후다닥 후다닥 막 뛰어다니기 시작을 하는 거야. 아프신 분이. 그래서 왜 그러시냐고 하니까 저기 도깨비불 쫓아온다고, 파란불 쫓아온다고. 그러더니 야구방망이를 들었어요. 그분이. 들어서 막, 막 시커먼 것들이 막 있다고 막. 그리고 한 일주일 뒤에 그분이 돌아가셨거든요. 제가 생각할 때는 돌아가실 분도 분명히 뭔가를 보든지 징조를 느낀다라는 거고, 가족 간에도 분명히 그거를 알 수 있다라는 어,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죽기 전에 뭐 아니면 저 사람이 뭐 어, 언제 우리 손님들이 언제쯤 돌아가실까요? 저희 뭐 어머님이 어디 많이 아프신데 혹시 집안에 상문이 있을까요? 이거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그래서 저희야 뭐 공수대로 얘기를 한다지만 사람 죽는 얘기를 쉽게 할 수 있나요? 그렇지만 가족들도 알 수 있다. 그런 부분들. 그리고 가족들뿐만이 아니죠. 본인 자신이 이미 모든 정리를 하는 케이스가 더 많습니다. 못 먹던 밥을 맛있게 드시고 가신다든지, 그럼 이 자손들이 뭔가 하나의 기억을 남기고 간다는 말도 있어요.